다들 어디 갔어요?
점심 먹으러 갔습니다.
특별한 문제는 없어요?
네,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오픈 날짜에 차질 없도록 하세요.
네. 근데 언제까지 저한테 화내실 겁니까?
팀장으로서 이 정도 잔소리도 못해요?
팀장으로서가 아니라 저한테 화를 내고 계시잖아요.
정재민 씨에 대한 내 감정 정리하는 것뿐이에요. 정재민 씨는 미주 씨 위해서 나 거절했잖아요. 난 우리 오빠 위해서 정재민 씨에 대한 내 마음 접기로 했어요.
그럼 됐잖아요. 나 같은 놈이 뭔데 왜 상처받은 사람처럼 그래요? 팀장님이 그러면 내 마음 좋겠어요?
상처받지 않았어요. 난 그냥 화가 나요. 우리 둘 다 바보거나 아니면 정재민 씨 무지하게 순정남이고 나는 아주 착한 동생이고.